오늘은 요즘 노트북 시장에서 역대급 미친 할인을 하고 있는 엘지전자의 간판 노트북이죠. 이천이십사 그램 프로 십육 인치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엘지가 할인해줘봤자 얼마나 해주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오십 퍼센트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엘지그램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빠르게 훑고 지나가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이백삼십구만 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쿠팡 할인을 무려 육십만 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쿠팡 와우 회원이시라면 와우 전용 쿠폰 할인 십삼만 오천구백십 원, 와우 전용 즉시 할인 십칠만 구천 원, 카드 할인 이십팔만 이백칠십 원 할인 혜택까지 받아서 무려 백십구만 사천팔백이십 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이백삼십구만 원짜리 엘지그램 프로 십육 인치 노트북을 백십구만 사천팔백이십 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대박 할인이지요? 무려 백팔만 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할인폭이 블랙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린 역대급 할인을 하는 그램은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과연 얼마나 가벼울까요? 무려 천백구십구 그램으로 휴대에 정말 좋은 무게입니다. 인텔 아이 파이브 탑재로 그래픽 작업, 영상 편집, 실감나는 게임까지 버벅임 없이 원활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백사십사 헤르츠 고주사율로 게임, 영화 감상 시 빠른 화면도 부드럽게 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빛 반사를 낮춘 anti-glare 패널이 사백 니트 밝기로 야외에서도 편리한 작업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항공기 및 경주용 자동차에 사용되는 단단한 마그네슘 합금 소재 사용으로 휴대 시의 파손에도 걱정 없습니다. 소개드리는 그램 제품은 윈도우 일레븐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수령 즉시 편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여기까지 노트북 구매 시 고려해야 할 사항에 대한 꿀팁과 오늘의 핫딜 노트북 그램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노트북을 대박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상세 스펙과 할인 혜택은 아래 설명란과 댓글에 특별 할인 링크를 통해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고민은 배송만 늦출 뿐 할인하실 때 얼른 구매하시고 오랫동안 후회 없는 선택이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할인 정보 받아보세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할인 변동이 있다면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